안녕하십니까. K-water 뉴스입니다. 올해로 소양강댐은 건설된 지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그동안 소양강댐은 수자원 확보 및 전력 생산 등 다목적 댐의 기능을 충실히 해왔습니다. 이와 관련해 시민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병민 기자.
안녕하세요. 이병민 기자입니다. 올해로 소양강댐이 완공된 지 50주년이 되었는데요. 오늘은 이와 관련해 시민들의 생각 들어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올해로 벌써 소양강댐이 지어진 지 50년이 되었는데요.
네.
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아, 벌써 50년이 됐어요? 아, 일단 이렇게 오랫동안 지었다는 것에 되게 놀라웠고, 국민들의 수자원 보호에 힘써주신 소양강댐과 일단 우리 K-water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시민들의 의견 들어봤습니다. 앞으로 소양강댐과 K-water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